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1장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의 일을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누가복음을 통해서 복음을 전한 후에 다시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과 가르치심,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난을 받으신 후에 사도들에게 확실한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사복음서에 기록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도와 함께 모이셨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지상 대명령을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첫 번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 강림이 예루살렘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성령입니다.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증거하십니다. 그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물세례를 받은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예수께서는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 강림으로 이루어질 초대교회 탄생의 예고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일이 시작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성령 세례가 필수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께서 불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는 초림에는 구속주로 오셨지만 다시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신다는 예표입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주 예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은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언제 다시 오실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항상 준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께서 오실 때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남은 시간 동안 주 예수를 위하여 우리 모든 것을 바쳐 충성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주 예수를 땅끝까지 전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